야, 크라스 있죠. 둘이서 다 해먹죠 또. 자, 안녕하세요 시청자 빵구쟁이 여러분, Ssamdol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롤토체스. 오지게 재밌게 한번 해보죠. 자, 역시 회전 초밥은 뭐다? 곡궁이다. 오케이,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되죠. 이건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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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규칙을 찾았어.
요렇게 좀 애매하게 뽑아놓습니다. 지금 뭐가 있을지 모르겠죠. 그러면 그 라이엇도, 그러면은 라이엇이 뭐, 이 새끼 뭐가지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줍니다. 지금 내가 만약에 귀족만 막 뽑거나 했으면 귀족 절대 안 주거든요. 요래 애매하게 뽑아놓습니다 일단. 오케이, 아이템 2개. 오케이. 가사딘. 마나 갉아먹어, 마나 갉아먹어, 마나 갉아먹어. 나이스. 이러면 내가 유리하죠. 베인이 쓰레기거든요. 설마. 에이, 설마. 오케이. 자, 먹고 싶은 거 아무것도 못 먹겠죠. 일단 곡궁 없어요. 못 먹든 상관없습니다. 카타리나는 먹자.
공격할 때가 왔어.
이렇게. 이렇게.
지금이야.
이 뭐야? 상당히 기분 나쁜 거는. 저 마나를 없애란 말이야. 마나를 없애라고. 마나를 없애. 마나를 없애. 오케이. 마나를 오케이 잘 없앴어. 그 정도면 충분했죠. 요들 조합 진짜 개패고 싶네. 회피율 이건 너무 높은 거 아니냐? 야, 요거 한 대를 못 때리냐.
나 지금 몹시 기분 나빠졌습니다. 나 못 판 거니? 어떻게 된 거지? 급하게 노선 변경합니다. 검사로. 나 지금 많이 빡친 상태다. 지금 상검사 됐죠? 모르가나 나와 이씨. 낄 때와 못 낄 때 구분 못하고 있어. 니 나와 이씨. 내 지금 많이 기분 나빠졌어. 룰루, 룰루 판 게 좀 치명적인데. 오케이, 드분 힘내라. 드분 힘내란 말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나에게 승전보를 안겨다오. 나이스. 이건 이겼죠. 이런 허섭 쓰레기랑 드분이랑 비교할 수가 없지.
소질이 없군요.
자, 검사 뽑아주고, 아니다, 업그레이드하고 검사 니 나와주고, 이런식으로, 이런식으로. 혹시 모르니까 니 나와줘.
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. 규칙을 만들.
좋아, 이길 수 있지, 할 수 있지. 보여줘, 보여줘. 아, 아직 일성이라 가지고 무리니.
얼어붙어라!
가능하니? 보여주니? 아, 다리까지만 잡자. 어쩔 수 없다. 나이스. 오케이, 이 정도만 해. 소드 뽑아주고, 검사 뽑아주고. 오케이, 버텨줘, 쉔. 할 수 있어. 버티란 말이야. 오케이. 오케이, 요중에 곡궁 두 개만 있어라. 곡궁 두 개만. 거풍 두 마리 띄워.
누가 먼저 맞을래?
두 마리 띄워봐. 앞라인 좀 탱탱하게 하면서 두 마리 띄우고 시작하자. 어때, 무섭지? 두 마리 뜨면은. 두 마리 뜨면 아무것도 못하죠. 오케이, 두 마리 뜬 동안 탱커 녹였으니까 완벽합니다. 나이스. 나이스. 아주 그냥 도끼가 휘날리는 드레이븐.
살짝 얼어붙게 해주마.
명예롭게.
자, 누구를 보낸다. 이렇게 아이템 제거를 하나 하는 거죠.
난 학살을 택했지.
아, 잠시만, 50만 있어야 되는데 내 지금 왜 이걸 뽑았지?
야, 얘는 왜 이렇게 아이템이 많니? 오케이! 오케이! 완벽구하다. 야, 야스오님께서 등장해주시는 거니?
죽음이 기다린다.
5검사, 6검사 가고 싶은데. 6검사. 자, 요거 두 놈이 이제 이성만 가면은 게임 끝났습니다. 더 벌 것도 없어요. 니 얘 땡기면은 조금 골치 아픈데. 나이스! 나이스, 야스오! 다 했다. 니 할 일을 다 했다. 오케이. 오케이. 드디어 이제 뭔가 이루어지는구만. 요거 냅둘 거지? 내비둬라. 존말로 할 때. 그냥 화나면 무서운 사람이다. 내비둬라. 새끼가 막. BF 가져갑시다. 야스오를 위해서. 에이, 지금 네가 그거 들고 있을 때냐? 33%만큼 체력 회복. 아, 이거 좀 놔뒀다가 줄까? 오케이.
망자들의 전설이다.
세주아니 지금 니를 뽑을 때가 아니야. 니 왜 계속 나오니, 세주아니? 줘? 아니다, 지면 주자. 아직은 괜찮을 거야 아마. 지금 이성이 열애 많은데. 오케이, 야스오 앞에서 몸빵 수고했다. 오케이, 마지막까지 띄우는 선물 고맙습니다. 오케이. 두 분 뒤에서 아주 난리지기죠. 이건 이겼지. 수고했다. 들어가, 들어가. 오케이, 두분. 이거 어차피 새로 고침해도 오지게 안 나올 각인데 그냥 이거 업그레이드 해? 8마리 가? 오케이, 8마리 가자. 얘네 둘이가 짱짱맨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야, 요렇게 있으니까 우리 야스오 공격을 안 하는구나. 우리 야스오가 회오리 바람을 막 오지게 사직게 줘야 되는데. 뭐야? 누가 우리 그 두 분 때리노? 누가 우리 두 분 때리노? 누가 우리 두 분 때리노? 아! 오케이.
다음 놈으로 바위 뽑으면 참 좋긴 한데.
누가 먼저 맞을래?
니도 좋은데 브라움. 제발 곡궁 하나만 들어있어라. 곡궁! 아, 이런 젠장.
상어밥을 만들어주지.
야, 이 새끼 저거 아이템 다 없애버리네. 그래봤자 아이템 별로 안 꼈어. 응. 빨리 죽여라 뭐든. 야, 죽이는 속도가 너무 느리잖니? 뭐야? 왜 멈춰?
좀 죽어주셔야겠어.
이것 때문이니? 오케이, 니도 아이템이 한번 없어져봐라. 씨. 이렇게 가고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마법공학 33% 체력 회복, 악마 특성 획득, 악마 특성 20만큼 불태 없애고 일정량 마나를 얻습니다. 오케이, 이렇게 고민 많이 했다. 하지만 이게 최선이라는 결론이 나왔으니까 제발. 오케이, 오케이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오케이. 이 새끼 이거 올리는 거 기분 나쁘긴 한데. 야, 진짜 끝내준다 드분.
일당 100이다.
야스오 이성이나 드분 이성만 가면은. 오케이, 야스오 이성 가자 이제. 야, 이 새끼 삼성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진짜 인간적으로. 그래도 나에겐 안 된다 이 새끼야. 어디 시간방지게 그 스틱 오지게 달아가지고 그러냐. 야스오, 야스오 없니? 없네. 지크 이거 갈까? BF? BF 가자. 비싼 BF 어딨니? 니가 좀 더 비싸니? 오케이, 요렇게. 뭐 자꾸 낑낑거리나 이것들. 드레이븐 주자. 오케이, 드레이븐. 야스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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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쳤다. 야스오 안 줄 각이죠? 어? 오케이.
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
야스오한테 올인한다 그냥. 오케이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왜 아이템 안 없애노? 오케이. 개발났쥬?
개발랐쥬? 사빨랐쥬? 자, 이제 다시 돈 모읍니다. 그냥 XP 구매할 때까지. 검사, 악마, 마법, 공학, 닌자 그냥 최고다. 약간 요런 식으로 해줘? 약간 요런 식으로 해줘? 약간 요런 식으로 해줘? 약간 요런 식으로 해줘? 약간 드레이븐의 그 아이템 없애는 걸 방지하기 위한. 나이스. 드레이븐. 오케이, 야스오도 위에서 열일하죠. 열일하고 있죠, 야스오도. <laughs> 드레이븐이랑 야스오 오지게 열일합니다. 용사냥 좋은 아이템 나온다. 야스오 끼워주게. 무한대검도 괜찮고 뭐. 템 뭐니? 아, 화형. 이런 식으로. 여기에선 요렇게. 이 띄우는 것들이 이 두 놈 때문에 이게 골치 아프네. 아이템 없애야 되구나. 여기. 나이스 아주. 용 바르는 건 일도 아니죠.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. 오케이. 오케이. 너무 약한 거 아니니 너? 나 약하구나. 야, 드레이븐 미쳤다. 아주 그냥 미쳐 날뛰는구나. 휘날리는 요 쌍칼. 자, 이제 어떡한다? 업그레이드 쭉 해? 에너지 좀 남았니? 근데 뭐 아무것도 안 해도 1등 각이죠. 오케이, 9마리 내보내자. 이렇게 내보내고 일단. 야, 드레이븐 뭐 두 마리나 나와주니. 브라움만 믿으라고. 야스오랑 드레이븐만 믿으라고. 둘이서 다 해먹겠다고. 오케이, 니도 고생했다. 집에 가라. 야, 이 둘이 공격 속도 장난 없죠?
내가 필토버 최고야.
브라움만 믿으라고. 오케이, 완성됐죠? 좋다, 좋아. 니는 한 칸 뒤에 있어라. 이렇게 있자. 니가 여기 왜 껴있는지 난 잘 모르겠다만. 오케이. 니 왜 안 움직이니? 너도 안 움직이고 너도 안 움직이고 다 안 움직이니? 오케이. 오케이. 뛰어 뛰어 야스오 뛰어. 그쪽으로 뛰어는 거 아닌데. 오케이. 그래도 오케이. 드레이븐 열일하네. 오케이. BF? BF 없네? 이거 가져가자. 거인의 얼띠. 내 지금 BF 끼고 있지 드레이븐이. 거드라 거드라 해가지고 야스오 줄까? 드레이븐 해서 거드라 줄까? 이거 둘 중에 누구 주지? 야스오, 드분? 드분 주자. 드분에 좀 몰아주자. 자, 이러면 드분에 거드라 껴주죠. 지크의 선지자네? 가로 두 칸? 이러면 야스오 혼자 있는 거 맞지? 이렇게 해놔? 이렇게 할까? 아, 템 잘못 줬네.
명예롭게.
오케이. 뭐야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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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 이거 세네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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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은 역시 쉔이지. 레오난가?
제게 모이세요.
그거 더럽게 안 나왔네, 케일. 이 새끼 케일 이거. 아, 이 새끼 무조건 좀 골치 아프긴 한데. 오케이. 오케이, 앞줄 녹이고. 오케이, 야스오 대기해. 대기해. 대기해도 돼. 오케이. 야, 크라스. 크라스 있죠. 둘이서 다 해먹죠, 또. 뭐야? 용 또 나왔네. 오케이, 싸워.
뭐야? 오케이, 오, 다행이다.
뿔도 안 난 새끼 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쳐보라고.
룸메 바로 야스오 껴주죠. 자, 이제 거의 마지막 점투입니다. 이 새끼 에너지 9 남았죠? 이 새끼 머리 썼네. 그래봤자 야스오한테는 안된다. 니가 암만 머리 써봤자 야스오에게는 오히려 부족하다. 야스오 드레이븐 따라하세요. 검사덱입니다. 네? 끝!